겨울산의 정취가 매력적인 이곳에서 환경단체에서 활동한다는 두 청년을 만났습니다.
저희는 기후변화 청년 모임 비게이브에서 에너지 내일로라는 프로젝트를 하고 있는데요. 재생에너지 현장에 직접 찾아가서 지역의 생생한 목소리를 듣고 그리고 다양한 현장의 모습을 경험하러 왔습니다.
음.
풍력단지가 펼쳐진 일명 천상의 바람길 코스. 바다와는 또 다른 모습으로 그 위용을 자랑합니다. 발전량은 2.3메가와트급, 모두 14기가 들어서 있는데요. 우리나라 풍력발전기 중 가장 높은 곳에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아, 네, 안녕하세요.
날개가 클수록 에너지 발전량과 어떤 관계가 있나요?
그렇죠. 풍력 발전기의 가장 기본 원리가 바람 에너지를 풍력 발전기가 돌아감으로써 전기 에너지로 변환하는 것이거든요. 그러니까 발전기 길이가 길수록 당연히 발전량이 많아지는 것이죠.
네.
그래서 풍력 발전 기술의 가장 큰 핵심은 날개, 블레이드의 길이,
음,
네.
그 다음에 블레이드의 성능, 이것이 풍력 발전 기술의 가장 핵심이 되겠습니다.
음,
50m가 넘는 긴 블레이드는 풍력 발전에서 가장 중요한 동시에 에너지를 만들어내는 핵심 축을 담당합니다. 이곳 발전량은 2만 2천여 가구가 쓸 수 있는 양으로 약 5만 톤의 탄소 배출 감소 효과와 20년생 소나무 1,100만 그루를 심는 효과가 있습니다.
풍력발전기 한 대가 1년에 줄이는 탄소 배출량을 계산해 봤더니 1,500톤, 우리나라 전체 발전 믹스 기준입니다. 만일 풍력에서 생산된 전력이 온전히 석탄 화력을 대체하는 것이라면 5,100톤을 줄이게 됩니다. 전기자동차 400대에서 많게는 1,200대에 해당하는 탄소 저감을 풍력발전기 한 대가 줄이는 겁니다. 게다가 태양광 및 풍력발전의 전력 생산 단가는 매년 하락하고 있습니다. 기술 발전과 경쟁이 만들어낸 결과죠.
상당히 보세요.
그럼에도 육상 풍력 발전은 산림 훼손과 생태 환경 보존 문제로 난관에 부딪히죠.
이게 이렇게 상당히 두텁게 지금 심어진 모습 보시죠?
이를 어떻게 해결했을까?
요것을 우리가 녹화, 보호할 때 일반적으로 이제 그냥 잔디씨를 뿌리는데 저희는 잔디씨하고 플러스 화초류 등을 접목해서 섞어서 두텁게 약 한 10에서 15cm 두텁게 이렇게 저희가 뿌렸습니다.
어, 네, 네. 어,
그러다 보니까 보시는 것처럼 어떤 기존의 자연 환경하고 조화도 잘 되고, 제일 중요한 것은 이제 여름철에 비가 많이 왔을 때 흘러내림, 이것도 방지할 수 있는 두 가지 좀 장점이 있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네네. 네, 네. 아, 그쵸, 그쵸. 네.
이른바 녹생토 공법이라는 친환경 공법을 세심하게 적용했다는데요. 공사비가 좀 많이 들더라도 자연과 공존할 수 있는 길을 찾아 노력했다고 합니다.